이번 시즌 데뷔 후 두 번째 프로볼에 선정된 카일러 머리는 2018년 MLB 드래프트를 통해서 오클랜드의 1라운드 전체 9순위로 지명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2018년 드래프트 메이저리그 전체 1순위를 받은 선수는요, 디트로이트의 케이시 마이즈인데요. 이 두 선수를 단순 비교해보면요, 2026년에 카일러 머리는 2억 달러의 수입을 기록하고 두 번째 FA 시장에 나오는 거고요. 케이시 마이스 경우는 데뷔 후 첫 FA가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큐브의 이승용입니다. 드디어 2022년이 시작됐는데 여러분 모두 계획하는 일 잘 이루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론에 알려진 대로라면 메이저리그는 곧 노사가 만나서 CBA 협상을 재개해야 하는데요. 만약 한 달 이내에 CBA 협상이 끝난다면 스프링 트레이닝이라든지 시즌이 아무런 차질 없이 계획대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지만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그 끝에는 돈의 문제입니다. 오늘은 언론을 통해서 알려진 여러 가지 조항들, 양측이 대립하고 있는 조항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이 조항들이 어떤 식으로 해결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언급된 거는 유니버설 DH, 양쪽 리그가 모두 다 지명타자 제도를 도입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 부분은 사실상 양쪽에게 모두 이익이기 때문에 양쪽이 대립하는 가장 큰 원인을 제공하는 이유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언급되는 문제가 2017년부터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사치세 기준점을 더 올리자는 건데요. 이것 역시도 제 생각에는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 다만 몇몇 언론들은 사치세 상한선뿐만 아니고 floor tax를 정하자, 즉 각 팀들이 최소한 써야 되는 돈을 정하자는 이 조항도 들어가 있다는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피츠버그나 클리블랜드 같은 팀들을 보면 지금 돈을 안 써도 너무 안 쓰는데요. 사치세 상한선처럼 최소한 5천만 달러 이상은 써야 된다, 6천만 달러 이상은 써야 된다, 그런 식으로 정해놔서 팀들이 너무 심한 탱킹을 하지 못하게 방지하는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이 어떻게 나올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명타자 제도라든지 사치세 같은 거는 CBA 조항에 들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되지만 이게 큰 문제가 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현재 CBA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는 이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플레이오프 포맷의 변경인데요. 현재 플레이오프는 각 리그에서 5팀씩이 올라와서 총 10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포맷인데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은 구단주 측은 7팀씩 14팀이 진출하는 포맷을 원하고 있고, 선수협 측은 6팀씩 12팀이 올라오는 포맷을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북미의 각 리그들이 현재 플레이오프를 진행하는 포맷을 보면요, NHL은 8팀씩 16팀, NBA는 10팀씩 20팀, 그리고 NFL은 7팀씩 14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포맷을 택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양쪽이 다 플레이오프 확장에는 합의를 한 상황이지만 12팀이냐 14팀이냐를 두고 현재 저울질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 생각에는 결국에는 각 리그에서 7팀씩 올라와서 14팀이 하는 NFL과 같은 형식의 플레이오프 제도가 받아들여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트리밍 시대에 발맞춰서 메이저리그가 어떻게 바뀔 것이고 수익 구조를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인데요. 저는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이야기할 자유계약 문제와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북미에서도 지난 몇 년간 NHL, NFL, NBA, 메이저리그 모두 심각한 관중 저하라든지 인기 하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팬데믹의 영향도 무시 못하지만 그보다 조금 더 근본적인 원인은요, 최근 넷플릭스 같은 OTT 산업이 발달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전체적인 스포츠 팬의 수가 줄어든 것도 큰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메이저리그를 보기 위해서는 메이저리그를 위한 다른 구독을 해야 되고, 농구를 보기 위해서는 농구를 위한 또 다른 구독을 해야 되는 세상이 펼쳐지면서 팬들은 내가 이 해당 스포츠 혹은 해당 팀의 경기를 보기 위해 따로 지출을 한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무한 경쟁 시대가 펼쳐졌고 많은 컨텐츠를 경쟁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일단 메이저리그는 오랫동안 팬들의 불만이었던 블랙아웃 제도를 폐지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블랙아웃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MLB TV를 구독했을 때 해당 팬이 있는 지역의 프랜차이즈 팀 경기를 못 보게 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캐나다에 있는 야구 팬이 MLB TV를 구독할 경우 블루제이스 경기는 블루제이스 중계권을 갖고 있는 스포츠넷을 통해서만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캐나다에 있는 야구팬인데 많은 경기를 생중계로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MLB TV도 구독해야 하고요. 스포츠넷도 시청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중립지역에 사는 팬들이 큰 피해를 보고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오클라호마 주에 거주를 한다고 했을 경우 오클라호마 주에는 MLB 프랜차이즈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지점에 사시느냐에 따라서 거리로 측정을 해서 최대 3개 팀의 경기를 볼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카디널스, 캔자스시티, 텍사스의 경기를 볼 수 없게 되는 건데요. 오클라호마 팬들 입장에서는 오클라호마의 주에 야구팀이 없는데도 블랙아웃이 되는 게 불만이고, 또 그렇다고 케이블 TV를 통해서 야구를 보려고 해도 오클라호마주의 프랜차이즈 팀이 없기 때문에 해당 케이블 업체에서 그 스포츠 경기를 중계방송하지 않는 경우도 일어납니다. 이렇게 될 경우 오클라호마에 있는 야구 팬들은 가까이 있는 지역의 야구팀의 경기를 생방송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메이저리그가 스스로 야구팬 혹은 미래 야구 팬들을 쫓아내고 있다는 이야기들을 들어왔는데요. 메이저리그는 일단 블랙아웃 제도를 폐지하는 것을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지역 방송국의 중계권을 파는 것이 큰 수입의 일부였던 MLB가 더 이상 이것을 못하게 되면서 블랙아웃을 폐지하고 MLB TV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강화해야 되는데요. 이걸로 수익 구조를 개선하지 못하면 심각한 경영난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과연 CBA와 무슨 상관이 있는 거냐? 사실은 꽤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메이저리그가 MLB TV를 통해서 직접 스트리밍 서비스를 하거나 혹은 다슨과 같은 OTT 서비스와 계약을 체결해서 그것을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던, MLB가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는 더 많은 컨텐츠를 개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스트리밍 서비스라는 게 결국에는 팬들이 돈을 지불하고 24시간 중에 어느 때든 MLB 스트리밍 서비스를 접속을 해서 경기도 보고 나름의 정보도 제공을 받아야 하는데, NFL과 프리미어리그 같은 경우를 보면요, 매주 경기 중계방송 말고도 선수들, 감독들, 그리고 스태프들이 등장하는 예능식의 영상, 다큐멘터리식의 영상, 그리고 많은 인터뷰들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두 리그에서는 방송 장비와 방송 인력들이 선수들이 이동하는 과정을 찍기 위해 선수들과 함께 비행기에 탑승하는 것, 그리고 선수들이 묵는 숙소나 호텔에 이들이 있는 것, 훈련 시설이나 재활 과정에도 카메라가 따라다니는 것들이 거의 일상적인 장면이 됐는데요. NFL 같은 경우는 심지어 드래프트를 하는 과정조차도 유튜브나 자신들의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많은 부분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MLB TV 같은 경우는 경기가 없는 시간에는 대체로 재방송이라든지 옛날에 만들어졌던 다큐멘터리를 다시 트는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이런 재방송으로는 직접 돈을 내고 스트리밍 서비스를 구입하는 팬들의 니즈를 만족시키기에는 조금 부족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했던 이야기들을 요약해드리면 이렇습니다. MLB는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스트리밍 서비스를 위한 더 많은 컨텐츠들을 준비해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더 많은 수익을 올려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선수협과 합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메이저리그 선수협은요, 전세계 노조 중에 가장 센 노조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지금 NFL이나 프리미어리그가 하는 것들처럼 경기 뒤에서 선수들이 생활하는 모습을 공개할 수 있도록 선수협과 합의에 이르러야 하고요. 이 밖에도 추가 컨텐츠를 통한 추가 수입에 있어서도 아마 분배에 대한 그런 협상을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마이너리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마이너리그 선수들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다, 생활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다라는 이야기는 예전부터 흘러나왔었고, 그렇게 해서 메이저리그 팀들로 하여금 마이너리그 팀들을 직접 운영하라 라는 이야기까지 들려왔고, 내년부터는 아마 많은 팀들이 직접 운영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재정적 문제를 겪고 있는 많은 구단들은 다른 리그와는 다르게 산하 구단들을 많이 거느려야 하는 메이저리그의 현재 구조가 어느 정도 개선돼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부분은요, 궁극적으로 마이너리그 팀의 수가 줄어들고 줄어드는 대신 메이저리그 팀들이 직접적인 재정 지원을 해주는 형태로 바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쟁점은 선수들이 FA가 되는 시점을 앞당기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채널에서도 몇 번 언급을 했었습니다. 저도 언급을 했었고 김형준 기자님도 언급을 했었습니다. 특히 작년 이맘때 제가 앞으로 CBA 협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이다, NFL이나 NBA에 비해서 더 늦게 FA가 되는 선수들이 많은 MLB는 이 부분을 땡기려고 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북미에 있는 많은 유망주들은요, 고등학교 혹은 대학교까지 두 개 정도의 스포츠를 하는데요. 본인이 나중에 무엇에 더 재능이 있고 어디에 더 프로스포츠로서 매력을 느끼는지를 보고 결정하려는 겁니다. 이런 재능 있는 유망주들이 고등학교 졸업 아니면 대학에 입학을 했을 때 본인들의 미래를 생각하는 시점에서 NFL이나 NBA 루키 계약은 보통 4년이 기준인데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가서 1년 혹은 2년 정도 마이너리그에 있어야 하고 그 이후에도 최소 6년을 뛰어야지만 FA가 될 수 있다면 여러분 같은 경우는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특히 2010년대에 이르러서 MLB는요, 두 개 이상의 스포츠에서 재능을 보이는 선수들을 다른 리그에 많이 빼앗겨 왔습니다. NFL에서 프로볼은요, 올스타전과 같은 의미가 있는데요. 이번 시즌 데뷔 후 두 번째 프로볼에 선정된 카일러 머리는 2018년 MLB 드래프트를 통해서 오클랜드의 1라운드 전체 9순위로 지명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2018년 드래프트 메이저리그 전체 1순위를 받은 선수는요, 디트로이트의 케이시 마이즈인데요. 이 두 선수를 단순 비교해보면요, 카일러 머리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 3천만 달러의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이 끝나면 다음 시즌은 계약 마지막 해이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은 애리조나에서 재계약을 하려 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카일러 머리의 재계약 기준은 어느 정도가 되냐? 최근에 재계약을 한 젊은 쿼터백들을 살펴보면요, 패트릭 마홈스가 4억 5천만 달러, 버팔로 빌스의 조시 알렌이 2억 5천만 달러, 그리고 댈러스의 닥 프레스콧이 1억 6천만 달러의 재계약을 했었는데요. 카일러 머리 역시도 연평균 연봉은 이들과 비슷한 수준이고 계약 기간에 따라서 총액이 달라질 거라는 예상을 받고 있습니다. 카일러 머리가 만약에 닥 프레스콧처럼 4년 재계약을 한다고 치면 단순 계산으로 카일러 머리는 28살이 되는 해, 그때까지 선수 총 수입 2억 달러를 기록하고 다시 한번 자유계약 시장에 나올 수 있습니다. 케이시 마이스는 현재까지 signing 보너스였던 750만 달러를 포함해서 총 820만 달러의 수입을 거두었고요. 2026년에서야 드디어 FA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카일러 머리가 닥 프레스콧과 같은 금액에 4년 계약을 한다면 2026년에 카일러 머리는 2억 달러의 수입을 기록하고 두 번째 FA 시장에 나오는 거고요. 케이시 마이스 경우는 데뷔 후 첫 FA가 되는 겁니다. 이 FA 제도를 바꾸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할 이야기가 있었는데 오늘은 다른 이야기가 길어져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 FA 제도를 어떤 식으로 개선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언론에 알려진 선수협의 제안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이게 만약에 받아들여진다면 어떤 선수들이 혜택을 받을 거고 각 팀의 운영 방안이 어떻게 바뀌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포츠큐브의 이승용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